떨어지는 시기가 지금보다 더 나올까요?
음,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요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. 2020년도 하반기 얼마 남지 않았죠?
네.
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국운에 대해서 한번 점을 한번 봐줄 수 있으신가요?
제가 예상하는 앞으로 하반기 국운은 뭐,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, 그래도 희망적인 면에서는 뭐, 서민정책이라고 해서 뭐, 부동산 정책이 있잖아요. 뭐 집값이 지금은 뭐 올라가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집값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떨어질 것처럼 보이고, 그리고 조만간은 재난지원금도 뭐 이렇게 풀릴 것처럼 이렇게 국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이번 하반기 조금만 잘 버티셔서 이렇게 가셨으면은 제가 좋을 것처럼 보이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어디에다가 투자하실지, 뭐 금융 침체나 뭐 이렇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금에 투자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은에 투자를 하신다거나 그런 쪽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,
서민 경제가 살아나고 뭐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지만 어쨌든 살아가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
금을 투자를 할 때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금값이 조금 떨어지는 시기가 지금보다 더 나올까요? 사람들이 살 수 있게.
네, 아마 금값은 떨어지는 시기가 분명히 올 거예요. 금값, 제가 신령님 전에 받은 거는, 변동사항이 분명히 온다라고 저는 받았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서 잘 사거라라고 이렇게 받았거든요. 그리고 그게 21년까지 이어진다라고 이렇게 받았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금을 사는 전략을 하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22년이 넘어서 부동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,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말을 좀 나눠봤는데, 오늘, 예.
잠깐만요. 제가 20년부터 21년 신령님 전에 받은 공수가 있는데요.
네, 네, 네.
이렇게 좋은 일들도 이렇게 뭐 투자하실 분들은 뭐 이렇게 투자하실 일들도 있지만 대비책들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뭐 20년부터 21년까지 제가 봤을 때 뭐 안 좋은 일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보여지기로는.
네.
경자년하고 신축년 같은 경우는 큰 변동사항이 굉장히 많은 한 해라고 저는 신령님전한테 이렇게 받았어요.
예, 예, 예.
뭐 자연재해도 그렇고 정부 정책도 그렇고 각종 그런 정책이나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변동사항들이 많이 오는 그 해들이구나 이렇게 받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홍수 이외에도 뭐 가을쯤에 뭐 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서민들이 일어나는 폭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준비, 그런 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요.
예.
그리고 우리나라는 외교 정책에 있어서 좀 가운데 뭐 친중이나 아니 중국이나 미국 사이에 껴서 눈치를 볼 수 있는 형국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쪽에서 우리나라가 많이 서민들이 좀 곡소리가 나는 아우성 소리가 나는 그런 21년이 되지 않을까, 20년부터 그렇게 좀 보여지거든요.
지금 홍수 때문에 많은 피해자들이 있었는데 가을에 또 한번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선생님께서 또 짚어주셔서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꼭 조심하는 그런 하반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오늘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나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.